아직도 끝나지 않은 여름, 더위와의 긴 레이스에서 지지 않으려면 보양식을 챙겨 먹어야 하는 법.
그럼요, 그럼요.
오늘은 시청자가 추천해주신 보양식을 찾아갑니다.
보양식은 와, 믿고 먹는 시청자 맛집.
첫 번째 보양식은 그린그린님이 추천해주신 장어.
맞아요, 맞아요. 김에 싸 먹는 장어.
이메.
장어는 보양식 중 보양식으로 꼽히는 음식인데요.
맞아요. 그럼요. 보양식 of 갑.
광주에서 장어 맛집으로 이름난 이곳은 무려 국내 1호 타이틀을 가진 장어집입니다.
와, 역시 유명한 곳이었어요.
와.
국내 1호 무항생제 장어를 취급하고요. 그리고 가족까지 같이 운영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장어집입니다. 무항생제 80여 가지 이상의 항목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그 해양수산부에서 거쳐가는 항목이 있습니다. 모든 민물장어에서 그 국내 우리 1호입니다. 그게 저희 양식장입니다.
아.
와,
야.
아주 상징적인 겁니다, 이거는.
검증된 곳이에요.
네.
최상의 수질관리 공법으로 무항생제 양식을 한 장어만을 직거래로 취급하는 곳.
네, 장어는 직접 이게 냉장고에서 손님들이 구입하시고요.
눈으로
600도
오.
보고.
이상의 커피나무 참숯에 1차 초벌을 합니다.
아, 참수 초벌.
600도에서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게 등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를 맛있게 절단한 다음에 2차로 고기를 가서 이제 굽고 있습니다.
중요하죠, 육즙.
오.
장어는 맛과 영양만큼이나 굽기 난이도가 높은 생선인데요.
굽기 정말 중요해요.
근데 잘못하면 타고 붙고 하잖아요.
잘못하면 타버리거나 덜 익기 쉬워 맛집이라 불리는 곳에서는 보통 초벌을 해주는 편이죠. 그런데 이곳에서는 초벌은 기본, 입속에 들어가기 전까지 직접 다 구워주는데요.
우와. 오.
기계로 잘라 일정하고 반듯한 단면 덕에 세워 굽기 편하답니다.
와, 깔끔하네요.
그러니까요.
민물 고기는 숯불은 아주 고기 굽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고객님들한테 저희 직원들이 구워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게 기술이거든요.
오, 그럼요.
쫀득함을 넘어 탄탄한 식감을 자랑하는 이곳의 장어.
아유, 화면에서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왠지 마음이 안정돼요.
이 정직한 맛은 살이 탄탄하고 육질이 탄탄하고 근데 구웠을 때 느끼하지 않는 맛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8개월에서 1년 이상의 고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야, 소스에 컥 찍어서 얼마나 맛있을까요?
예, 대파김치하고 부추무치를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을
그래요?
깻잎 절임과 양파 장아찌에 장어를 먹습니다.
것 같아요.
예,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말 맛있는 조합!
와, 층층이 올라갔어요.
정신없이 먹다 보면 텅텅 비어버리는 불판 위. 그 전에 후식을 주문해주는 센스.
그럼요. 계속 이어져야죠.
와. 솥밥도 나와요?
아, 맛있겠다.
장어 뼈와
어머.
요.
살을 넣고 푹 구운 장어탕과 야관문물로 더욱 고소해진 숭늉까지 들이키면 올여름 더위 사냥 제대로 성공입니다.
야관문물? 끝내주죠. 저거만이 뭐 여름나기 뚝딱이에요. 와, 쏙쏙 들어가시네.
원래 저는 장어를 못 먹거든요.
오?
근데 못 먹는데 여기 장어는 비린내도 안 나고
그러긴 잘 드시던데?
음.
쫀득쫀득하니 맛있어가지고 여기에서만 저는 장어를 먹어요.
오,
야.
유일하게.
두 번째 보양식은 더위야 가라님이 추천해주신 추어탕.
맞아요. 기억나요.
저 궁금했어요. 저 추어탕 좋아하거든요.
네. 걸쭉하니.
그럼요.
뜨끈한 추어탕 한 그릇이면 더위가 뭐예요?
모르죠.
여름철에 땀 많이 흘리고 그러게 할 때는 또 이거 한 그릇 먹으면은 아침에도 상쾌하고요.
어.
보양 음식은 최고입니다.
추어탕도 맛있지만 추어튀김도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저 추어튀김 좋아해요.
최고죠.
네.
저희 가게는 일단 전 연령층이 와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든든한 양과 맛을 보장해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저희 추어탕 같은 경우에는 뼈가 걸리는 게 없이 아주 곱게 갈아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회복에 도움을 준다는 미꾸라지. 팔딱이는 것만 봐도 힘이 좋아 보이죠?
이야, 힘 좋다. 야,
신선한 국내산 미꾸라지를 세척기에 넣어 굵은 소금과 함께 씻겨주고
와.
세척 중요하거든요.
네.
된장 푼물에 삶아 혹시 모를 비린내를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아, 2중 3중으로 잡내 제거.
저희 집 추어탕 같은 경우는 두 번을 갈아서 뼈나 지느러미, 비늘 같은 게 일체 안 들어가서 거의 미꾸라지의 그런 비릿한 맛이 없고 깊게 우려내서 끓이기 때문에 아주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음. 입에 안 남는 게 또 약간 중요하죠, 식감.
여기에 삶은 무청시래기와 양파, 들깨 등을 갈아 넣은 비법 양념을 넣고 바글바글 끓여내면 이곳만의 걸쭉하고 구수한 추어탕이 완성됩니다.
그럼요. 와, 뭔가 눅진함이 느껴져요.
네.
우와, 맛있겠다.
일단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얼큰 추어탕이 있고 다슬기, 우렁 추어탕으로 해서 다양한 식감이나 맛의 변화를 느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음.
와, 여러 추어탕이 있네요. 아, 또 튀긴다, 튀긴다.
서브에 관련된 건 추어 군만두, 추어 물만두, 그리고 추어튀김 이렇게 있어요.
어머.
야, 정말 저 얼큰 추어탕 먹고 싶어요.
저도요.
아, 우렁도 맛있겠는데?
음.
이곳 역시 갓 지은 뜨끈한 솥밥을 내어주는데요. 당연히 솥밥에 밥 먼저 덜어놓고 추어탕 맛을 좀 볼까요?
와, 완전 좋겠다.
저희 추어탕은 일단 기본적으로 한 입 먼저 드셔보시고 취향에 맞게 다진 마늘, 다진 고추를 넣어서 맛의 변화를 느껴보시면서 즐기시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나만의 조합으로.
추어탕은 시작부터 밥을 말아 더욱 걸쭉하고 든든하게.
야, 저 시래기까지 아삭아삭 맛있을 것 같아요. 어머,
<gasps> 와,
일단
어리굴젓.
어리굴젓을.
추어탕은 보양식이기 때문에 여름에 먹어도 힘이 나고 추운 겨울에 먹으면 몸에 열이 나서 더 좋고, 그 다음에 저희가 추어탕이 아주 영양적이잖아요. 무청도 들어가서 미용에도 좋고 원기회복에도 좋아서 언제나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시청자 추천 보양식은 이푸닝님의 쌍화차.
이거 기억나요. 엄청 예뻤거든요.
쌍화차만큼 몸에 좋은 것도 없죠. 오늘의 쌍화차는 양림동 한편에 자리한 고즈넉한 한옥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쌍화차는 보약 같은 느낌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와, 심지어 분위기까지 잡았는데요. 와, 1월 오봉도.
저희는 한약사 가족이 함께 운영하는 전통차 전문 찻집입니다.
와,
우리 선조들의 전통차를 재해석해서 새롭게 전통 다과와 함께 한상 차림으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더 믿음이 가잖아요?
완전요.
저희 대표 메뉴는 쌍화차인데요. 저희 쌍화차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선 저희 동의보감 원방 그대로 달이고 있는 동의보감 쌍화차가 있고요.
옹이보감?
그리고 저희만의 레시피로 2배 더 진하게 달이고 있는 프리미엄 쌍화차가 있습니다.
야, 둘 다 놓칠 수 없어요. 아, 저거 보세요. 좋은 게 다 들어가요.
저희가 약재랑 재료들을 다 직접 배합해서 약탕기에 달여서 만들고 있어요. 특히 쌍화차 같은 경우는 약탕기에서 15시간 동안 달여서 나가고 있습니다.
무려 15시간을 달인 쌍화차는 유통기간도 보장하고 보관도 편리하도록 포로 포장해 두는데요.
오,
선물용으로 인기가 아주 좋답니다.
네. 와, 끝내주는데요? 예쁘다.
주문과 동시에 따뜻한 쌍화차는 냄비에 데워서 차가운 쌍화차는 얼음과 함께 손님상으로 나가는데요.
와, 진하다.
다과와 함께 한상 차림으로 내어줍니다.
와, 예쁘기까지 해요.
다과랑 저렇게.
와.
요즘 전통차를 전문으로 하는 집이 거의 없어서 어르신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편이고 또 오히려 젊으신 분들은 새롭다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 저 외국인 손님들도 많이 오시는데요. 저희 정말 한국의 전통차를 맛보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어머, 붉은 빛깔이 또 살아있네요.
저희가 한방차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새콤달콤한 오미자 석류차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과 같이 드시기 좋은 캐모마일 과일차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차를 맛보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하네요.
계절에 따라 다른 차도 선보이고 있는데요. 매일 마시는 커피 대신에 쌍화차나 전통차 한 잔 어떠세요?
이제 다른 커피나 이제 프라페 종류만 먹었을 때는 되게 건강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는데 그거보다는 되게 건강하다는 느낌이 납니다.
믿고 보는 시청자 맛집에서 믿고 먹는 시청자 맛집! 이제는 믿고 가는 시청자 맛집으로! 여름이 다 가기 전에 보양하러 가세요.